아침 준비를 하고 있는 애순에게 관식 할머니가 다가오는데
애순이 나와 절어라.
갑자기 저를 왜 시키나 했는데 금명이 잡녀굿이었습니다.
잡녀만한 날토란도 없죠.
상을 본 애순이는 넋이 나간 채로 들어가는데
잡녀만한 상질도 없지.
애순이는 상을 엎어버리고
뭔 짓이냐?
내 딸이에요! 잡녀 안 시켜요. 이게 눈이 돌았나? 애는 왜 붙들고? 우리 엄마 물질하다 순병나 요절했어요. 죽을 때까지 나한테 물질하지 마라, 식모 살지 마라 했는데 내가 식모 사니까. 시부모 봉양하고 조상들 매시는 게 식모! 네가 뭔데 양치피들 데려다가. 내 딸이에요, 내 딸! 그렇게 잡녀 좋으면 아가씨를 시키시지 왜 내 딸을! 이게 어디 터진 주둥이라고 그냥 정신병이 없이 짓거려!
그 순간 관식이가 들어오는데
어머 관식아! 얘 하는 거 좀 봐라, 하는 거 좀 봐! 금명이가 내 손주도 아니고!
소박을 낳아야 조상볼 낯이라도 시켜.
할머니가 애순이한테 계속 파 뿌렸지.
나는 진짜 때린 거는 처음이거든. 아이고 기막혀. 나 콧구멍이 두 개라. 숨을 쉬죠.
애순이 나랑 살러 왔지 이 집 며느리 살러 온 애 아니야. 애순이 볼 생각 마요. 이 집 며느리 내가 안 시켜.
이는 일 소박 놀아.
관식은 애순이와 금명이를 데리고 곧장 집을 나섭니다.